키친타올에 유막이 흡착되면은 걷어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 기포기를 연결한 콩돌이나 스펀지 여과기를 이용해서 수면 위를 흔들어 주어서 유막을 분해시키고 물과 혼합을 시켜주는 방법이고요. 그러나 이 방법은 좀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 방법은 이런 컵 등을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유막을 걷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항이 크다면 좀 빡세겠죠. 자, 네 번째 방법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유막 제거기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이제 이런 유막 제거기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시중에서 뭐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제품이 나오고 있고요. 이 유막 제거기를 어항에 설치해주고 가동을 시켜주면 유막이 입수구를 통해서 빨려 들어가고, 빨려 들어간 유막은 내부 필터를 통해 유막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걸러주게 됩니다. 이런